네, 사랑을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이주의 현장의 목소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간동 팔경의 제일 루인 망양정으로 안내할까 합니다. 워낙 망양정이 유명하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은 다들 한 번쯤 다녀가셨을 겁니다. 그런데 왜 제가 망양정을 소개하느냐? 네, 이곳에는 아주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황이주의 현장 목소리에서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을 가장 먼저 모시고 보여드릴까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게 뭐냐? 네, 바로 케이블카입니다. 이곳은 다른 지역에서 느껴보지 못하는 아기자기함의 멋, 그리고 동해바다의 호쾌한 풍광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특히 오늘 방송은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와 함께 신나는 케이블카 여행 떠나보시죠. 왕피천 케이블카 정류장은 두 곳, 엑스포공원과 해맞이 공원에 각각 있습니다. 저는 망양정이 있는 해맞이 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공원 가는 길이 시원하게 뚫려 있고 길 옆에는 연분홍빛 벚꽃이 허드러지게 피었습니다. 주차장에 차를 대고 해맞이 공원으로 올라갑니다. 공원 가는 길은 다소 경사가 있는 오르막 길이긴 하지만 만발한 벚꽃을 감상하며 가기엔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아, 네, 드디어 바다가 보입니다. 쪽빛 동해바다. 멋진 풍광입니다. 지붕이 하얀 둥근 이 층 건물이 소망 전망탑입니다. 이곳에 올라서면 동해바다가 한눈에 들어올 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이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쪽지에 적어서 걸어두는 공간도 있습니다. 송강정철 선생이 망양정에서 관동별곡을 노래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곳 소망 전망탑에서 현대판 풍류를 즐기는 주인공이 돼보는 건 어떨까요? 나름 의미 있지 않을까요? 자, 이제 망양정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원스레 펼쳐진 동해바다와 왕피천 하구가 보입니다. 멀리 죽변항과 울진항, 그리고 울진 시가지, 엑스포 공원도 보입니다. 카메라가 삼백육십 도로 회전을 합니다. 지상 백 미터 상공에서 찍어서인지 정자 주변 영상이 참으로 입체감이 있습니다. 동해의 망망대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예로부터 이곳은 해돋이와 달구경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조선시대 숙종대왕이 관동팔경의 그림을 본 후 망양정이 가장 아름답다고 여겨 친히 관동 제일루라는 글씨를 적어 현판으로 걸었다고 합니다. 송강정철의 관동팔경은 한자가 대부분이었던 조선 중기에 아름다운 한글로 표현되었고 동시에 문학적으로도 최고의 백미로 꼽힙니다. 관동팔경의 여정 팔백 리 길에서 마지막을 장식하는 곳이 바로 이곳 망양정입니다. 다시 방향을 북쪽으로 돌립니다. 좀 전에 봤던 전망탄가 울진대종이 보입니다. 드론은 왕피천 하구를 향해 갑니다. 하늘에서 본 발 아래 있는 망양정이 앙증맞기까지 합니다. 송강정철이 오늘날의 사람이라면, 그리고 드론으로 하늘에서 촬영한 이 풍광을 보-, 본다면 관동별곡을 어떻게 지었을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일입니다. 왕피천 하구가 보입니다. 이른 봄이면 이 하구를 따라 삼, 사 년 전 길을 떠났던 새끼 연어들이 어른이 되어서 이제 고향을 찾아 되돌아옵니다. 울진 왕피천가에 있는 민물고기 연구센터에서 부화된 새끼 연어들이 이 하천에 방류됩니다. 그리고 삼, 사 년의 성장 회유를 통해 저 멀리 알래스카까지 갔다 고향인 왕피천을 찾아 다시 되돌아오는 눈물겨운 여정의 끝이 이곳 왕피천 하구입니다.
연어회기의 가정을 보면 자연의 장엄함과 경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시 도로는 동해바다 위를 납니다. 해안도로를 끼고 형성된 어촌마을, 다닥다닥 붙어있는 집들이 정겹기까지 합니다. 에메랄드빛 바다, 투명하다 못해 눈이 시릴 정도로 푸릅니다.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망탑과 울진 대종을 지나면 정류장 가는 길이 나옵니다. 이 길을 따라 조금만 더 건너라면 멀지 않은 곳에 케이블카 정류장이 여러분들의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주변 사유지를 매입하고 좀 더 체계적으로 개발과 보존을 병행한다면 전 세계 부호들이 찾는다는 캐나다 부차드 가든보다 더 명물이 될 잠재력을 갖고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케이블카 정류장 앞에서 조성된 소공원에서 바다에서 불어오는 해풍과 갖가지 전설이 서린 왕피천 강바람을 맞으며 연인과 가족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것도 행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직사각형의 짙은 회색 건물이 케이블카 주 정류장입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케이블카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맞이 공원에서 엑스포 공원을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백오십이억 원을 들인 이 사업, 최대 높이 오십오 미터,
길이 칠백십오 미터인 울진 왕피천 케이블카는
중간 지주와 가이드 지주가 각각 두 개씩입니다. 프랑스 포마사의 일반 캐빈 열 대와 투명 바닥인 크리스탈 캐빈 다섯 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아래 왕피천이 보입니다. 크리스탈 캐빈으로 내려가 보면 정말 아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한번 타보고 싶은 충동을 느낍니다. 자, 이제는 엑스포 정류장 도착입니다. 엑스포 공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멀리 울진읍 시가지도 보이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엑스포 공원에서 해맞이 공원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론이 다시 기수를 남쪽으로 돌립니다. 드론이 천천히 방향을 선회하고 있습니다. 드론의 위치는 왕피천 정류장 위, 아, 엑스포 공원 정류장 위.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내려올 때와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이 케이블카는 당초에는 사월 초 개장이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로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케이블카 기기 제작 및 설치회사가 프랑스 포마사입니다. 때문에 운영 시스템을 점검하고 운전자 교육 등 기술 지원을 프랑스 엔지니어들로부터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프랑스도 코로나 확산으로 골머리를 썩는 모양입니다. 프랑스 포마사 측에서 당분간 해외 출장을 전면 중단하면서 케이블카 운영 일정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는 게 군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이곳에서 조금만 더 남쪽으로 내려가면 바다와 해안도로가 맞닿는 곳에 기암괴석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그 꼭대기에는 소나무가 한 그루 서 있는데요. 이 기암의 이름이 촛대바위입니다. 멀리서 보면 기암과 그 위에 서 있는 바람에 나부끼는 소나무의 모습이 마치 촛대 같다고 해서 불리워지는 이름입니다. 한 역사학가는 이 촛대바위가 있는 해안가 절벽 일대가 신라시대 향가의 백미로 꼽히는 헌화가의 배경이 됐던 것이 아닐까라는 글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이 일대의 풍광 역시 멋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늘에서 내려다본 해맞이 공원과 해상 케이블카 어땠나요? 오늘 드론으로 비춰진 풍광만으로도 스트레스는 다 해소됐을 것으로 믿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울진으로 막 달려오고픈 그런 충동을 느끼시는 거죠? 하지만 조금만 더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가 끝나면은 케이블카를 운영한다고 하니까 그때 울진에 오셔서 울진의 맛과 멋을 마음껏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부로 풍광을 소개해드렸고 이 부는 왕피천 케이블카에 관한 뒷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부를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